안녕하세요, 성수돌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요, 드디어 에이자 윌슨 선수의 첫 번째 시그니처죠. 나이키의 에이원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요거 에이원 사이즈를 미스하는 바람에 주문에 약간 좀 문제가 있는 바람에 조금 좀 시간이 걸렸다는 거 양해를 해주시고요. 자, 먼저 사이즈 말 나온 김에 요 사이즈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까요? 자, 갑니다. 일단은 나이키 공홈, 이 인터넷으로 주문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나이키 공홈에 표기가 되어 있는 그 사이즈는 여성 사이즈입니다. 어찌 보면 참 당연한 거예요. 그죠? 에이자 윌슨 선수의 시그니처고 에이자 윌슨 선수가 여자 선수다 보니까 당연히 사이즈 표기도 여자 사이즈겠죠. 그죠? 이게 문제야. 하여튼 우리는 이게 문제야. 형들 잘 들으세요. 자, 이래서 여자친구가 없는 거야. 항상 내 중심적으로 생각을 하니까, 나만 생각을 하니까 그런 겁니다. 항상 여자의 마음으로, 여자의 입장에서, 여자친구의 입장에서, 아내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야 된다. 다시 한번 또 농구화 리뷰뿐만이 아니라 인생의 교훈도 주는 성수돌이 채널이라는 거, 구독이 꼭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어쨌든 뻘소리였고요. 여자 사이즈다 보니까 요것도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딱 요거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정 사이즈가 275입니다. 남성 사이즈 275를 주문할 때는요, 반업을 해서 280으로 주문을 하시면 됩니다. 여자 사이즈 280이 남자 사이즈 275다. 그러니까 평소 내가 신는 사이즈, 내 정 사이즈에 반업을 해서 주문을 하면 내 사이즈가 배송이 온다. 이렇게 좀 딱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요 에이원 오늘 프리뷰입니다. 제가 조금 좀 미리 신어보고 왔거든요. 요거 첫 느낌 어떤지, 명기의 냄새가 납니다. 항상 첫 번째 시그니처는 1번 시리즈는 항상 명기였습니다. 역시나 이번에도 꽤 괜찮다. 첫 느낌이 아주 좋다. 이렇게 좀 스포를 하면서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자, 그러면 프리뷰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사이즈입니다. 사이즈고 여성 표기 사이즈라는 거, 그거 다시 한번 주문하실 때 실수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자, 일단 저는요, 발볼러 기준으로 정 사이즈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남성 사이즈 기준 정 사이즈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평상시에 275를 신으니까 요 에이자 윌슨의 시그니처 에이원도 275, 여성 사이즈 280 요렇게 주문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먼저 EP 버전입니다. 물론 EP 버전임에도 불구하고 발볼이 조금 타이트하고 발등의 높이도 좀 타이트합니다. 그래서 요 toe box 부분, 요 전족부 쪽 공간이 조금 좀 타이트하기는 한데, 그래서 처음에 발을 넣으면 굉장히 놀랍니다. 저도 굉장히 놀랐어요. 다시 한번 또 찍을 뻔했어요, 영상을. 야, 정사이즈 시켰는데 다시 반품하겠습니다, 여러분. 요렇게 찍을 뻔했는데 다행히도 처음에는 굉장히 빡빡해요. 근데 한 20분, 30분 정도 이렇게 신고 있으면 금방 적응돼요.
아주 편안하게 뭐 불편함 없이 어떤 통증 없이 금방 좀 적응이 되니까 조금 얘가 또 피팅이 또 괜찮거든요. 요 피팅을 극강으로 살리기 위해서라도 정 사이즈를 신으시기를 추천드린다. 발볼로도 정 사이즈 하더라도, 남성 사이즈 기준 정 사이즈 하더라도 뭐 그렇게 큰 무리가 없을 것 같다. 왜 그러냐면 또 하나, 길이는 조금 좀 길게 나왔습니다. 평상시에 정 사이즈보다 조금 더 길이감이 길게 나왔기 때문에 저도 지금 남성 기준 정 사이즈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한 반마디, 한 마디에서 반마디 정도 앞에가 조금 좀 남거든요. 근데 이거를 또다시 반업해버리면은 길이가 너무 길 것 같고요. 이따 피팅에서 말씀드릴 부분인데 그렇게 되면은 요 힐 컵 쪽의 압박감이 조금 떨어질 것 같다. 그래서 힐 슬립도 약간 그런 느낌이 들지 않을까? 그래서 길이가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어쨌든 정 사이즈 하시는 게 맞는 것 같다. 이렇게 좀 추천을 드리고요. 뭐 칼발이신 분들이나 발볼이 그냥 적당하신 분들은 더더욱 정 사이즈가 괜찮을 것 같다. 사이즈는 제가 일단은 또 바뀔 수 있습니다. 나중에 일단은 이렇게까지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피팅입니다. 자, 요 A1 같은 경우에는요, 피팅이 아주 좋습니다. 자, 전체적으로요, 뭐랄까, 피팅이 좋았던 그런 농구화들이 있죠. GT컷 아카데미라든지, 얘랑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나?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는 사브리나 2 같은 경우에는 피팅이 좋았지만 뭔가 그런 압박, 즉 지지력, 요 지지력이 조금 좀 아쉬웠거든요. 어퍼의 재질이 너무 부드러워. 소위 말해 조금 재질이 싸구려 같아. 근데 요 A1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은 요 어퍼의 재질 자체가 뭐랄까 좀 더 하여튼 빡빡해요. 워낙에 아까 그 사이즈가 EP 버전임에도 좀 작게 나왔다 그랬죠. 그래서 이 toe box의 공간, 높이라든지 어떤 넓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더 타이트한 그런 원인도 있겠지만 요 어퍼의 재질 자체가 그냥 제 표현대로 하자면 좀 더 질깁니다. 뭔가 그런 GT컷 아카데미라든지 사브리나 2가 굉장히 부드럽고 좀 얇은 느낌이었다면 얘는 조금 더 빳빳하면서도 뭔가 좀 질긴 그런 느낌이다. 자, 그래서 압박감이 상당히 괜찮고요. 불편하지 않을 정도의 그런 적당한 아주 그 빡빡한 그런 압박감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지력도 괜찮다. 지지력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발 전체적으로 아주 잘 밀착감 있게 감싸줍니다. 자, 다만 조금 이제 뭐 아쉬운 부분이랄까요? 몇 가지를 좀 설명을 드리면 일단은 첫 번째, 항상 이 로우 컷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요 힐 컵 쪽이죠. 요 힐 컵이 heel slip이 있는 건 아닙니다. heel slip이 있는 건 아닌데 요 힐 컵의 높이 자체가 좀 낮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우리 발 보면 요 뒤쪽에 발 뒤꿈치가 이렇게 있잖아요. 요 발 뒤꿈치를 완전히 이렇게 쏙 쏙 감싸줘야 되는데 얘 높이가, 힐 컵의 높이가 낮다 보니까 조금 덜 감싸는 느낌이 있다. 그래서 힐 슬립이 있는 건 아니지만 뭔가 여기가 조금 이렇게 들썩이는 느낌이 살짝 있다. 압박이 좀 덜 되는 느낌이 있다. 앞에는 굉장히 타이트한데 요런 아쉬움이 조금 있다. 하지만 요런 부분도 뭔가 좀 더 발이 길들면, 신발이 길들면 해결이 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거를 좀 더 지켜보기로 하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요 shoelace hole의 구조를 한번 요렇게 한번 보실까요? 자, V자 형태로 되어 있죠. 대놓고 V자 형태입니다. 안 그래도 이 전족부 쪽의 공간감이 조금 좀 작다 그랬습니다. 근데 앞에는 이 shoelace hole의 간격이 좀 좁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더 타이트합니다. 전족부 쪽은 굉장히 꽉 잡아준다. 자, 근데 쭉 따라 올라가면 이 윗부분은 가장 마지막 shoelace hole은 넓어지죠, 간격이. 이러다 보니까 요 마지막 끈 구멍의 압박감이 조금 아쉽다. 이게 무슨 뭐 덜 잠긴다, 불편하다, 뭐 들썩거린다 이런 건 아니고요. 압박이 앞과 이 위가 다르니까 그런 부분에 뭔가 조금 좀 그런 좀 아쉬운 그런 느낌이 든다. 다만 안 잠긴다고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잘 잠겨요. 왜 그러냐면 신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이 끈 구멍이라든지 어떤 이런 뭐 끈의 소재라든지 이런 것들이요, 한번 당기면 절대 안 풀립니다. 아주 그냥 그대로 고정이 되는 그런 타이트하게 묶이는 끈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도 좀 더 길이 들면, 신발이 전체적으로 길이 들면 마지막 끈을 더 꽉 묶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풀리지 않아. 그대로 묶을 수 있어. 그렇다면은 요 마지막, 요 복숭아뼈 쪽 위쪽 요 부분도 압박감이 더 좋아질 것 같다. 이렇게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아카데미라든지 뭐 사브리나에 비해서 요 설포도 굉장히 두툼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꽉 잠가도 뭔가 이 발목을 이렇게 폭신하게 꽉 잠가주는 그 느낌이 알죠? 그죠? 코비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든다. 이렇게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어쨌든 전체적인 어떤 이 피팅은 굉장히 좋다. 지지력까지도 좋다. 이렇게 일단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팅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계속해서 쿠션입니다. 자, 요 에이원 같은 경우는요, 전족부 쪽에 줌에어 이런 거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따로 뭐 이렇게 에어백이 들어가 있지는 않고요. 공기주머니가 들어가 있지는 않고, 요 midsole 자체가 그냥 쿠실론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일단은요, 그거 좀 뭐 줌에어 하나 넣어주지 그거 얼마나 한다고 이러실 수 있는데, 사실 그런 어떤 스펙보다 이 느낌이 더 중요한 거 아닙니까? 자, 근데요, 상당히 괜찮다. 일단은요, 처음에 이거를요, 블라인드 테스트 같은 거 아마 하면 줌에어가 들어갔다고 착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다.
굉장히 말랑합니다. 뭔가 이 부드러움, 보통 그냥 이 쿠실론 같은 경우에는 적당히 그냥 부드럽네요. 딱딱하지 않네요. 여태까지 좀 제가 이렇게 많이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얘는요, 그거보다 좀 더 윗단계 말랑합니다. 아예 좀 말랑한 느낌이 있다. 그래서 전족부 쪽으로 이렇게 세게 밟아보면, 눈을 감고 세게 밟아보면은 마치 줌에어 같은 그런 뭔가 이렇게 뭐 몰캉몰캉한 느낌도 난다. 다만 제 내피셜인데 요게 이제 그 인솔의 느낌이 아닐까, 왠지. 그래서 요 인솔이 좀 꺼지면 그런 느낌이 사라지지 않을까, 마치 아카데미처럼 약간 좀 그런 느낌은 있는데, 아무튼 처음엔 굉장히 좀 말랑한 느낌이 든다. 굉장히 체감이 되는 말랑함이다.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쿠실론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항상 이제 제가 중요시 여기는 거, 뒷부분. 요 뒷부분을 눌렀을 때 굉장히 잘 찌그러집니다. 굉장히 부드럽게 잘 찌그러지고요. 뭐 좌우로 눌렀을 때도 아주 뭐 전체적으로 다 부드럽게 신발이 잘 찌그러진다. 굉장히 말랑하고 부드럽게 잘 찌그러진다. 그래서 이 쿠션은 인솔발인 것 같기는 한데 어쨌든지 간에 굉장히 체감이 될 정도의 그런 말랑함이다. 줌에어 부럽지 않다. 일단은 요렇게까지만 말씀드리고요. 많이 신다 보면 이 착화 리뷰 때 역시 인솔발이었습니다. 요렇게 또 제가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거는 제가 많이 신어보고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계속해서 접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접지는요, 아무래도 이제 이 방구석 시착이다 보니까, 요거는 조금 이제 보류하도록 하고, 요렇게 outsole의 접지 패턴만 요렇게 한번 보여드리고요. 요 특징이 요렇게 뭐랄까, 이게 도트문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뭐, 요런 같은 형태로 되어 있는데, 어쨌든 방에서 신었을 때도 느낌은 나쁘지 않다. 뭐 미끄럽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은 느낌인데, 어쨌든 접지는요, 일단은 좀 보류를 하고 많이 신어보고, 코트에서 많이 신어보고 제가 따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뭐 지상고라든지요, 뭐 좌우 안정감 밸런스 이런 것들을 제가 쫙 또 정리를 해드려야죠. 자, 일단 지상고 상당히 낮습니다. 상당히 낮습니다. 특히 전족부 쪽은 더 낮게 느껴진다. 그러면서도 아까 쿠션에서 얘기를 드렸다시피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야, 지상고가 낮은데 발바닥이 아프지 않을 정도로 그 정도의 적당한 두께감과 부드러움, 아주 좋은 거죠. 그죠? 일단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아웃리거 같은 경우에도요, 분명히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웃리거도 분명히 이렇게 발달이 되어 있고요. 워낙에 전족부의 베이스도 넓고 아주 낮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좌우 밸런스 안정감 이런 거 전혀 문제 없다. 앞뒤, 양옆 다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신었을 때 무게도 엄청 가벼운 건 아닙니다. 사브리나 2보다는 조금 무게가 나가지만 별 차이 없다.
역시나 얘도 사브리나에 비해서 GT컷 아카데미에 비해서는 조금 더 무게가 나가는 느낌이지만 어쨌든 굉장히 가벼운 편에 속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통기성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좋을 것 같은 느낌은 아니다. 신어보시면 알아요. 신어보시면 압니다. 통기성이 그렇게 좋을 것 같진 않아요. 생긴 건 되게 통기성이 좋을 것 같이 생겼는데 아무튼 이런 것들도 이제 하나하나 좀 많이 신어보면서 테스트를 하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요 에이자 윌슨 선수죠. 아, 대단합니다. 아, 이 여자 선수인데도 불구하고 시그니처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제 이런 면에서는 나이키가 앞서가는 그룹이구나, 선두주자구나, 이런 것들이 좀 느껴지네요. 자, 아무튼 이 뭐 나이키뿐만이 아니라 이 농구화계, 이 농구화 시장에서의 항상 그 명언이 있죠. 격언이 있죠. 그죠? 모든 선수의 첫 번째 시그니처는 아주 명기를 만들어준다. 이런 격언이 있기 때문에 역시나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이 에이자 윌슨 선수의 첫 번째 시그니처인 A1도 상당히 명기스럽다. 어떻게 보면 항상 우리가 추구하는, 우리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농구화는 여성 선수의 시그니처가 우리의 니즈에 더 부합하지 않을까, 항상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일단은 로우 컷이죠. 가볍게 나오죠. 그러면서도 뭔가 이 디자인도 심플하고, 그러면서 뭔가 가드 농구화 같은, 우리가 항상 추구하는 건 가드 농구화 같은 거 아닙니까? 비록 우리가 이렇게 살은 쪘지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우리한테 더 필요한 거는 이런 여성 선수의 시그니처가 아니겠느냐, 이 여성 선수의 시그니처 컨셉이 우리한테 더 맞지 않겠느냐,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해왔는데 역시나 이번에도 사브리나에 이어서 이 기능적으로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다. 이렇게 일단은 첫 느낌만 말씀드리고요. 생각보다는 반응이 없네요. 워낙에 사브리나가 히트를 쳤고요. 한번 이 폭풍이 휘몰아쳤기 때문에 이 두 번째 주자는 그렇게 관심을 아직 끌지 못하는 것 같은데 요럴 때 빨리 또 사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굉장히 괜찮다, 요 정도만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빠른 시간 내에 또 착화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성슐랭 느낌이 옵니다. 자, 여러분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자, 조금만 좋아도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됩니다. 조금 좋은 것도 좋은 거기 때문에 좋아요를 항상 눌러달라고 제가 부탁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뭐 눈이 막 결막염에 걸려도 촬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불쌍하죠? 예, 도와주세요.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다음 영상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안 돌아오면은 좋아요 개수가 모자라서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아무튼 건강 유의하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